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혹시 나는 왜 재물운이 없을까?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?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타고난 재물운이 없어도 이 영상을 보시면 재물운을 타고난 사람처럼 바뀔 수 있습니다. 화면에 복주머니를 빠르게 두 번 클릭하고 100배로 받아가세요. 댓글에 본인 띠를 써주세요. 1000억 상당의 복을 더 드립니다. 복을 부르는 불경을 시작하겠습니다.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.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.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. 자비하신 관세음 보살님, 옴 마니 반메 훔. 모든 재앙 즉시 소멸하고 온갖 소원 원만히 성취하며 몸과 마음 건강하고 가정에는 행복 가득하기를 발원합니다. 만나는 인연마다 서로 기쁨을 나누며 지혜와 자비심이 항상 함께하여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소서. 옴마니 반메훔. 노력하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